자, 이번 시간에는 로토무를 잡으러 갈 겁니다. 로토무를 잡으러 가봅시다. 잡으러 가기 전에 몬스터볼 좀 사갈게요. 10개. 날라가 보죠. 영원의 숲으로 가야 되니까 영원시티로 날라가 주겠습니다. 자, 가기 전에 화강돌을 맡겨놓고 갈게요. 갑시다. 자, 이렇게 영원의 숲에 오면 유채가 있는데, 네, 유채는 무서워서 주인공한테 부탁하고 가요. 풀베기. 참고로 로토무는 밤에만 등장하기 때문에 로토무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숲의 양옥집에 밤 8시 이후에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로토무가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왼쪽 방. 아이고, 이거 브금이 무섭긴 한데, 여기 테레비 있죠? 테레비 A 버튼 누르면 TV 안에 뭔가 포켓몬이 있는 것 같은데 TV를 두드려보면 나올 것 같다. 예. 지우는 TV를 세게 두드려 보았다. 하면 이제 로토무랑 싸우는 거예요. 방금 개똑같았는데? 울음소리? 아, 야생 로토무가 튀어나왔다. 가라초연몽. 시간을 조금 벌어볼까요? 플로젤. 체력을 깎은 다음에 이렇게 잡아줘야지 시간도 끌고 보는데 재미도 있고. 이상한 빛. 혼란 걸렸네. 혼란에 빠졌다. 아쿠아제트. 아이고, 이걸 자해하네. 아쿠아제트. 나이스. 안 죽겠죠? 오케이.
이 정도까지만 하고 볼을 던지겠습니다. 몬스터볼. 아, 한 번만 흔들렸어. 다시 한번 몬스터볼. 한 번, 두 번, 세 번. 아이고야, 아깝다. 플로젤은 할 거 다 했고요. 다음 포켓몬, 몸빵용 초현몽. 몬스터볼. 한 번, 두 번, 세 번. 오케이, 신난다. 로토무를 붙잡았다. 로토무의 데이터가 새로 포켓몬 도감에 등록됩니다. 로토무 플라스마 포켓몬. 닉네임 패스. 상태를 볼까요? 네, 이게 끝입니다. 로토무 별거 없죠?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잡은 다음에 TV를 또 이렇게 A 버튼 누르면, 네, 이런 메시지를 남기고 끝이 납니다. 자, 이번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영상은 하드마운틴 가서 히드런 잡는 영상이에요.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빠이.